분사현상? 그게 뭔데?
얘들아, 여기서 뭐해?
너희 분사현상 들어봤어?
분사현상? 그게 뭔데?
오늘 우리가 실험한 건데 같이 볼래?
여기서 잠깐! 영상 보기 전에 실험 구조를 알아볼까요? 일반적으로 quicksand는 모래 지반에 상향 침투가 발생하면서 지반이 파괴되는 현상이에요. 생활 속 수리구조물을 굴착공사의 흙막이 벽으로서 사용하는 공사 현장에서 주로 접할 수 있어요. 우리는 quicksand 현상을 확인하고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서 모래 지반은 표준사로, 널말뚝 및 댐은 아크릴판으로 현장을 구현해 보았어요. 실험 준비물은 이렇게 준비했어요. 그럼 지금부터 실험을 함께 보러 갈까요?
S T Q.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걸까요? 키워드별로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키워드는 상향침투입니다. 흙덩이 전체에 의한 응력을 전응력이라 하는데, 이는 토립자의 접촉면을 통해 전달되는 응력이자 흙입자가 부담하는 작용하중의 크기인 유효응력, 그리고 간극수가 부담하는 작용하중의 크기인 간극수압의 합으로 표시하여 수식 1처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흙이 갖는 유효응력이 중요하므로 수식 2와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원리를 이해해 볼게요. 만약 흙막이 벽을 기준으로 양쪽 토질 간 수위차가 발생한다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하고자 하는 물의 특성에 의하여 상향 침투가 진행됩니다. 이러한 상향 침투에 의해서 간극수압이 증가하면 흙의 유효응력이 감소하게 되며 유효응력이 0이 될 때 흙입자 간의 유동이 발생하게 됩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안전율입니다.
단순히 상향 침투가 일어난다고 분사현상이 모든 모래 지반에서 나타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럼 분사현상이 일어날 조건을 판단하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바로 안전율입니다. 안전율은 침투압이 커져 유효응력이 0일 때의 경사인 한계 동수경사와 수두차와 시료 길이의 비인 동수경사의 비로 표현됩니다. 결국 안전율이 1보다 작을 때 분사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즉, 수위차에 의한 상향 침투의 발생이 간극수압의 증가와 유효응력의 감소로 이어지고 안전율이 1보다 작아지면서 앞선 실험 속 분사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분사현상이 일어나면 어떤 현상들이 함께 일어날까요? 바로 분사현상의 친구 boiling과 piping입니다. Boiling이란 분사현상이 발생할 때 흙입자의 요동으로 흙이 보글보글 올라오는 현상을 말합니다. 또한 piping이란 분사현상으로 모래가 계속 유출되어 파이프처럼 공동 상태의 길이 생기는 현상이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heaving과 quicksand 헷갈리시죠? 저희 ST 퀵샌드가 확실하게 집어드릴게요. Quicksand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모래지반에서 발생하며 수위차가 발생 원인입니다. 그에 반해 heaving은 연약한 점토질 지반에서 주로 발생하며 토사 중량차에 의해 굴착 저면이 부푸는 현상이므로 heaving과 quicksand는 구분할 필요가 있답니다. 그렇다면 지반 붕괴로까지 이어지는 분사현상의 방지 대책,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째, 침투가 발생하는 수리 구조물을 불투수층까지 깊게 관입시킵니다. 둘째, well point 공법, deep well 공법 등을 이용하여 지하수위를 낮춥니다. 셋째, sheet pile, 지하 연소벽 등 차수성이 높은 흙막이 벽을 설치합니다. 마지막으로 약액 주입 공법 등으로 굴착 지반을 개량합니다. 이렇게 분사현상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ST 퀵샌드와 함께하는 분사현상 여행 즐거우셨나요? 다음 여행은 어디로 가볼까요? ST 퀵샌드와 함께하는 토목이 미래다. STQ!